장흥역 건널목입니다. 기차가 지나가야 돼서 일단 멈춤했습니다. 오래간만에 보는 기찻길 건널목입니다. 추억을 생각해 보십시오. 갑자기 멘트가 이상하네요. 저기 애기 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고 나오셨고요. 여기는 건널목을 지켜주시는 분. 저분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철도 아저씨인가? 근데 기차가 너무나도 안 오네요. 저 바쁜데. 아, 플랫폼에, 어, 플랫폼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군요. 지나갑니다. 기차 지나갑니다. 오, 기차 지나갑니다. 칙칙폭폭은 안 하네요. 증기기관차가 아니라 증기도 없네요. 전철도 아닙니다. 기차입니다. 교회에서 어우, 인사하고 가셨어요.